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마포 더 클래시 줍줍이 나왔습니다. 자, 일전에 제가 마포 더 클래시 장위 레디언트 둔촌 주공까지 분양 분석을 다 해드렸었죠. 자, 마포 더 클래시는 제가 아, 이게 후분양이다 보니까 큰 자금 준비를 해야 되는 리스크가 있고, 자, 이것보다는 조합원 물건을 좀 더 저렴해진 타임까지 기다렸다가 진입하는 게 더 좋아 보인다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자, 거기에 대해서는 추가로 이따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 왜 그럼 마포 더 클래시가 미분양이 나올 환경에 처했나, 왜 줍줍이 나오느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마포 더 클래시는 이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어요. 다른 단지보다 높은 경쟁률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미계약에 미계약이 반복이 된 거예요. 정당계약에서 미계약, 예비당첨도 미계약, 그러니까 줍줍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 물량이 전체 이 일반 분양 오십삼 가구밖에 안 했는데 그 중에 이십칠 가구가 무순위로 나온 거예요. 줍줍으로. 이게 다 예당도 다 포기한 물건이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일단 첫 번째 원인은 육십 일 이내 잔금을 해야 되는 조건이라는 거예요. 후분양 물건이니까 예, 자금이 지금 당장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 분양가가 뭐 옵션까지 하면 십오억에 달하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비용이 아니죠. 자, 현재 시장에서는 이 장이 안 좋을 때 오히려 기회가 많이 생긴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금액이면 더 좋은 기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포 더 클래시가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면 지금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이 금액 대비했을 때 수익률로 보자면. 이게 아마 가장 큰 원인이 아니었나 싶어요. 금액이 당장 많이 필요한 점, 그리고 이 금액이면 다른 선택지가 너무 많았다는 점, 이게 좀 큰 원인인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청약에 나선 수요자들 자체가 저가점자 위주로 돌아갔다라는 점이에요. 이건 시장 전반에 지금 분양시장에 에, 부는 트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가점자가 들어오는 시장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과 같은 하락 위축세가 진행이 되면은 결국 주변 시세가 내려앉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내가 지금 청약에 나서는 단지가 일, 이 년 전만 해도 시세 차익이 오억, 십억 나던 상황이 로또 분양이었죠. 근데 지금같이 하락 위축되면 주변 시세가 낮아지면서 안전마진이 뭐 일억 내외, 심지어는 뭐 장위 레디언트 같은 경우에 뒤에 있는 단지들 오히려 어, 가격이 더 빠진 상황이에요. 분양가가 더 비싸 보이는 거지 더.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로또 분양이 아니라 그냥 분양 받는 거예요. 예, 그냥 분양 받는 거. 그런데 꼭 분양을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습니까? 안 들겠습니까? 예, 안 들겠죠. 그러니까 가점이 높은 고가점자가 들어올 수 있는 시즌이 아니라는 거예요. 들어오는 시즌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차피 점수가 낮으신 분들이 이 분양 저 분양 두들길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자, 저가점자는 이번에 넣었을 때 당첨이 됐다.
어? 나 같은 점수도 당첨이 된다고? 이렇게 경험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 세 단지 넣으신 분은. 근데 부담이 없는 거예요. 포기해도 다시 청약통장 개설하고 점수 모으는데 시간이 길게 안 걸리니까. 근데 고가점자는 지금 이거 넣었다가 포기해버리면은 장시간을 또 이 에너지를 모아야 되는 거예요. 예, 십 년 이상을 또 점수 모으고, 예, 돈 납부하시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깝죠. 그래서 시장이, 분양시장이 저가점자 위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 그러니까 포기가 잘 나오는 시장인 거예요. 점수에 대한 압박이 없다 보니까 일단 넣고 보는 수요가, 예, 대다수다. 근데 이런 사람들 특징이 저가점자는 연령이 어리죠. 어린 분이다 보니까 부동산에 대한 경험도 적고 해당 지역에 대한, 예, 지식도 좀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당첨 직후에 이 계약을 해야 되는 그 사이 기간 동안 엄청 고민을 하십니다. 그래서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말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말까 말까 하다가 포기를 하는 거거든요. 대다수가 이렇게 포기가 나왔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정당에서 예비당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예당으로. 예비당첨으로 넘어오면 이 예비당첨자는요, 페널티가 없어요. 자, 정당에서 포기를 하시는 분들은 페널티가 있죠. 청약통장 날라가고 점수 새로 모아야 되고 재당첨 제한 걸리고 이게 있는데, 예비당첨자는 본인이 서류를 내지 않는 한, 예, 서류를 내지 않으면 그냥 포기하면 땡이에요. 예. 이게 이렇다 보니까 백 번, 이백 번대 있던 분들이 어, 나한테까지 온다고? 이게 당첨됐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 나한테까지 왔다고 하고 포기를 하는, 예, 바로 포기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다. 예비당첨 오면은 포기가 더 많아요. 훨씬. 그리고 이 물량들이 어떻습니까? 처음 저가점자더라도 하더라도 호수 괜찮은 거면 계약을 했겠죠. 그리고 아파트 이런 이 오십삼 가구 나오는 일반 분양분이 적은 데는 대부분이 좋지 않은 호수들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마저도 이제 당첨자들이 가져가고 남은 것들이 다 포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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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이 이십칠 가구는 진짜 안 좋은 물량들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비 당첨자도 다 버린 물건인 거예요. 자, 이게 예비 당첨되면 순서대로 연락 주는 게 아니라요. 이게 쫙 번호 모아가지고 이 동호수 추첨을 돌립니다. 예, 먼저 서류를 내라고 해요. 당첨 받으실 분은 예, 서류 내세요. 서류 내면 그 서류 낸 사람을 중심으로 돌립니다. 예, 돌려요. 그래서 동호수 추첨을 하거든요. 근데 동호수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럼 그때 또 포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포기하면 페널티가 있는데 그 전에 서류만 안 내면 페널티가 없는 거예요.
지금 마포 더 클래시는 그 과정을 다 겪고 나서 이제 남은 물량인 거예요. 미계약에 미계약에 미계약, 예, 포기에 포기에 포기된 물건이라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무순위 줍줍으로 나오게 되는 것인데, 자, 이 물건 중에 또 일정 물량이 줍줍으로 해결이 안 될 거예요. 지금 줍줍으로 해결될 수 있는 시장이 사실 아닙니다. 자, 왜냐? 지금 줍줍이 넘어가잖아요. 지금 줍줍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무주택자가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이 정책이 그대로 나와 있다 보니까 무순위도 무주택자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거주지가 해당 지역에 있어야 돼요. 거주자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안 좋은 시장 상황에, 이렇게 안 좋은 분양 시장에 무주택자가 이 육십 일 남은 후분양에 얼마나 들어오겠습니까? 예. 일단 줍줍은 또 똑같아요. 선당 후곰. 선에 당첨되고 나중에 고민하는. 예, 일단은 넣어보자가 많겠죠. 왜? 페널티가 없으니까요. 이거는 아예 페널티가 아예 없는 거예요. 이거는 뭐 당첨되고 바로 포기해도 아무 페널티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이미 이 남은 물건은 정당과 예비 당첨자가 다 포기한 아주 안 좋은 물건일 확률이 높고요. 금액은 십오억에 육십 일 이내에 잔금을 할 수 있는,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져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물량들의 어느 정도는 예, 미분양으로 남을 확률이 전 높다고 보는 겁니다. 여기 말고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데도 지금 장위 레디언트나 뭐 둔촌주공, 저는 줍줍 무조건 다 나오고 줍줍도 안 돼가지고 미, 미분양 물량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정부도 이 상황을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이 서울에서 미분양이 나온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미분양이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을 좀 바꾸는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무순위 줍줍이 나왔을 때 무주택자만 할 수 있는 이 조건을 폐지하는 것으로 지금 예, 입법 예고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월 말에 시행할 계획인데 이렇게 되면요, 이제 무순위 줍줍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거주지 필요 없고요. 거주지 서울 아니어도 돼. 예, 전국. 그리고 무주택자 아니야 다주택자도 돼요. 이렇게 바뀌어요. 이월 말부터. 근데 공교롭게도 마포 더 클래시는 그게 아닌 거죠. 이거는 마포 더 클래시는 일월 삼십일 날이 이제 무순위 줍줍 계약일, 그, 예, 청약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주 월요일 날 이 마포 더 클래시 이거 이십칠 가구 중에 잡겠다 하시는 분은 일월 삼십일 넣으면 확률 높아요. 예, 줍줍해서 예전처럼 줍줍해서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때보다 쉽게 계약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마포 더 클래시는 저는 그래서 이 미분양 물량이 조금 나올 것 같다. 예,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바뀌는 것, 예, 무순위 청약의 거주지 조건, 무주택권 폐지되는 게 이월 말. 근데 거기에 대한 수혜를 누가 받느냐? 예, 둔촌주공. 예, 둔촌주공은 참, 예, 정책이 살려주려고 아주 둔촌주공, 예, 구하기, 예, 둔촌 일병 구하기 이겁니다, 완전. 그래서 이때 되면은 다주택자도 둔촌주공은 줍줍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디서? 전국에서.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주택자는 경험이 풍부해요. 그리고 돈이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가 지금 안 좋은 것 뿐이지 오 년, 십 년 돌아오면 시장의 회복이 돼서 오히려 이 단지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을 걸 뻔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있, 있다면, 예, 돈이 있다면 나서는 수요들이, 예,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시행이 되면 둔촌주공은 미분양 물량이 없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미분양이 안 된다. 줍줍으로 끝난다. 예. 지금 이런 환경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바뀌어요. 그래서 이십삼 년은 여러분들이 분양시장도 잘 봐야 돼요. 분양시장을 잘 보면 분양시장의 장점은 뭐죠? 돈이 한 번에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은 마포 더 클래시는 후분양이니까 특수한 경우고 나머지는 계약금, 중도금, 잔금, 예, 일부 일부 일부씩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초기에 필요한 레버리지가 적은 거예요. 그래서 분양을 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무순위 청약 조건만 완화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청약 제도도 개편돼서 이월 말에 시행할 예정인데 일단은 크기별로 가점, 추첨제 비율이 조정이 됩니다. 이제 고가점자만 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팔십오 제곱 이하 중소형 같은 경우에는 이 가점에서 이제 추첨 비율을 늘렸어요. 이 젊은 분들이 고가점이 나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추첨 비율을 예, 높였어요. 그래서 소형이면 소형일수록 추첨 비율이 높아져요. 그리고 예, 팔십오 초과 같은 경우에 가점 비율을 높이고, 예, 이게 맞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이런 식으로 앞으로 흘러갈 겁니다, 이십삼 년에는. 그래서 추첨에 좀 나설 수 있는, 예, 환경이 조성이 되고, 또 분양가 구억 초과하면은 뭐 특별공급 안 됐었잖아요. 예, 구억 넘어가면 특별공급 안 됐었는데 그것도 이제 바뀌어요. 특별공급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제 전부 다. 예, 나옵니다. 물량이 나와요. 그리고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도 예, 청약 당첨되면 뭐 기존 주택 처분해야 되는데 그거 의무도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분양시장을 우리가 집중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완화가 다 되니까. 그리고 적은 자본으로 예, 장기를 바라볼 수 있으니까요.
자, 대대적인 규제 이후에 일정 단지를 중심으로 거래량이 좀 살아나고 그리고 호가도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를 두고 우리가 반등의 시작이다라고 보기에는 아직 부족합니다. 자, 우리가 반등이 나오려면 일단 첫 번째, 거래량이 올라오고 두 번째가 분양률이 올라가야 돼요. 이게 수요를 대변하는 지표거든요. 이게 선행이 돼야 반등이라는 것이 예, 크게 다가오는 건데 지금은 이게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전혀 아니다. 자, 오늘은 이제 분양률에 관련돼서 얘기를 했었죠. 지금 분양률이 굉장히 저조하고 저가점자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 실제로 집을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예, 나서기보다는 예, 저가점자가 그냥 찔러보는 형식으로 예, 돌아가다 보니까 포기가 많고 미분양이 예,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분양을 우리가 주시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거래량이 살아나기 굉장히 어려운데 분양률은 살아나기가 좀 쉬워질 수 있습니다. 왜? 분양은 미래에 완공될 아파트를 지금 계약하는 거니까요. 예. 자, 지금 상황에서 아까 말했죠. 금리 높고 그리고 전세가율 낮고 돈이 많이 필요해요, 지금. 근데 분양은 처음 들어가는 돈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 삼 년에서 사 년 뒤에 아파트를 땡겨오는 거예요. 지금 계약을 해서. 그 가격을 지금 땡겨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무주택자 중심이 아닌 이제 다주택자도 줍줍에 진입 가능하고 기존에도 에, 저가점자도 충분히 나설 수 있는 에, 면적에 따라서 추첨제 비율을 조정하는 이런 상황으로 가고 예, 일 주택자도 처분 조건이 없는 이런 시장으로 가면은 분양률이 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올라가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기존 시장 같은 경우에 금리의 추세 전환과 전세가율이 올라가는 예, 이 패턴이 나와줘야, 이 구조가 나와줘야지 예, 반등이라는 예, 거래량이 올라가고 반등할 수 있는 구조가 생겨나는 것이죠. 자, 아직은 금리도 예, 추가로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고 전세가율은 지금 오십 퍼센트 붕괴 직전입니다. 예, 즉 내가 예, 집을 살 때 쓰는 레버리지가 주담대 아니면 전세잖아요. 전세 끼고 살 때도 내 돈이 오십 퍼센트 필요한 거고 주담대를 쓸 때는 뭐 비규제면 칠십 퍼센트까지, 규제지역은 오십 퍼센트까지 이지만 이 칠십 퍼센트 해당해도 여기에 따르는 이자, 내가 매달 지출해야 되는 돈 자체가 지금 두 배 이상 증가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요자가 진입하기 굉장히 부담, 부담스러운 구조예요, 지금. 그래서 거래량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금리가 내려오고 전세가가 빨리 회복하면서 예, 구조를 개선시켜줘야 된다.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기존 아파트 시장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분양은 여러분들이 올해는 좀 적극적으로 분석해 보면서 두드려 보면서 괜찮은 단지는 분양 받으면 후에 괜찮은 에너지를 현재로 끌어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분양에 관련돼서 예, 현재 소식. 예, 마포 더 클래시는 뭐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일월 삼십일 예, 청약 넣으시면 됩니다. 줍줍. 그리고 투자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에 이 기존 시장 아파트는 반등이 나오기 전까지는 굳이 지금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들어갈 필요 없고 수익률이 괜찮을 수 있는 부동산이 뭔가 지금 고민을 하셔야 돼요. 예. 지금은 아파트는 아니에요. 이미 레버리지가 높아진 상품이니까 이 부동산 중에서도 레버리지를 예, 크게 활용할 수 있, 있는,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투자처를 찾아야 되고, 여기에 플러스해서 미래 가치가 좀 높은, 현재 가치 대비했을 때 미래 가치가 높은, 아직 이게 반영이 안 된 부동산을 잘 찾아내는 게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런 틈새 전략을 항상 항상 예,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매주 수요일, 예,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 반 약 두 시간 동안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점에 가장 좋은 투자 전략, 예, 그리고 투자 지역, 투자 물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하고, 저는 디테일하고 시원시원하게 얘기를 해드립니다. 예, 오시면 콕콕 찍어서 어, 얘기를 해드리니까요. 예, 강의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파란 링크 나오죠. 그거 누르시면 신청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분양 얘기했었고요. 이십삼 년 분양의 개편, 그리고 거기에 따른 분양률이 올라가는 것, 예, 여기에 좀 집중해서 우수단지 올해 분양 많이 해요. 어, 강남에도 총 뭐 삼천 세대 정도 분양 물량이 나오니까, 예, 여러분들이 잘 분양가 확인하시고 주변 시세 확인하시고, 예, 본인 자본 총알 확인해서 들어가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예, 물론 이 마포 더 클래시는 제가 좀 기다렸다 좋은 물건 사면 좋겠다 얘기한 게 이게 당장 후분양이니까 당장 입주니까요. 근데 분양의 장점은 지금 돈 적게 들여서 삼, 사 년 뒤에 미래 가치를 지금에 끌어온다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취지에 맞는 단지고 입지면, 예, 분양에 올해는 좀 주목해봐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